박서진, 액티브 싱어 2 우승 도전. 그의 길을 막는 강력한 상대는 누구? 이 도전을 이겨낼 수 있을까? 별표 별표 액티브 싱어 2 별표 별표는 한국 음악 경연 프로그램 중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장르와 개성 있는 음악을 가진 참가자들이 각기 다른 색깔의 무대를 선보이며 그들의 실력과 개성을 대중에게 인정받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아티스트들은 모두 뛰어난 능력을 지닌 인물들이며 그 중에서도 박서진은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전통 악기인 장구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큰 주목을 받았으며 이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장구의 신으로 불릴 정도로 장구 연주에 있어 남다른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장구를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무대 예술의 중요한 요소로 승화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충격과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트로트 창법과 장구 소리의 리듬감은 뛰어난 조화를 이루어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 그만의 강력한 무기. 박서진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와 장구를 결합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장구 연주는 단순한 악기 연주를 넘어서 예술적인 퍼포먼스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음악적인 깊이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강력한 카리스마와 그만의 독특한 매력은 그를 다른 참가자들과 확실히 차별화되게 합니다. 그의 트로트 창법은 일반적인 스타일과는 다른 점이 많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부를 때 장구의 리듬에 맞춰 감정을 더하고 이를 통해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색깔을 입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독창적인 스타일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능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박서진은 미스터트롯과 불후의 명곡 등에서 이미 뛰어난 실력과 창의성을 인정받았고 이는 그가 액티브 싱어 2 무대에서 안정적이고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 있는 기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강력한 팬덤, 박서진의 성공적인 여정의 중요한 힘. 박서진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그의 강력한 팬층입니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장년층부터 젊은 세대까지 폭넓은 연령대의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그를 향한 뜨거운 응원과 투표 활동으로 그의 성공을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는 그가 경연 프로그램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박서진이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무대에서의 공연을 단순히 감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투표나 응원 메시지를 보내는 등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와 같은 지원은 박서진이 액티브 싱어 2에서 더욱 주목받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경쟁자들보다 박서진에게 유리한 점으로 작용하며 그의 지속적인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치열한 경쟁, 박서진을 위협하는 강력한 라이벌들. 액티브 싱어 2는 단순히 한 명의 우승자를 결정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는 실력파 가수들이 모여 각자의 색깔과 매력을 뽐내는 무대입니다. 박서진은 뛰어난 능력을 가진 경쟁자들과 함께 무대에 서며 치열한 경쟁을 펼쳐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박서진이 반드시 넘어야 할 강력한 라이벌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박서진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위협할 수 있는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임영웅, 감성적인 발라드와 트로트의 만남. 임영웅은 이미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감성적인 발라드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노래와 깊은 감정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관객들에게 예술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미스터트롯 우승자 출신으로 그의 폭넓은 팬층은 박서진에게 큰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감성적인 음악 스타일과 무대는 박서진이 승리하기 위해 더욱 독창적이고 차별화된 무대를 선보여야 한다는 압박을 줍니다. 영탁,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 영탁은 활기찬 트로트 무대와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가수입니다. 그의 대표곡 찐이야는 신나는 멜로디와 중독성 있는 리듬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영탁은 무대에서 관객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그들의 에너지를 끌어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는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며 경연 무대에서 강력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박서진은 영탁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에 맞서 자신의 독창적인 장구 퍼포먼스를 더욱 강렬하게 표현해야 할 것입니다. 장민호, 성숙하고 안정적인 무대. 장민호는 오랜 경력에서 비롯된 깊이 있는 감성과 성숙한 무대 매너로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의 차분하고 성숙한 무대는 안정감이 돋보이며 관객을 매료시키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감동적인 발라드와 트로트에서 장민호의 감성은 더욱 빛을 발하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완성도 높은 공연은 박서진에게 또 다른 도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 젊음과 에너지의 아이콘. 이찬원은 밝고 생기 넘치는 무대와 활기찬 분위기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젊은 가수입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나며 특히 젊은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친근하고 캐주얼한 이미지는 박서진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하며 그가 보여주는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액티브 싱어 2에서 큰 강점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은 이찬원의 활기찬 매력과 에너지를 상대하기 위해 자신만의 강점을 더욱 부각시키고 차별화된 무대를 선보여야 할 것입니다. 박서진, 액티브 싱어 2에서 우승할 수 있을까? 박서진은 이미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그 실력을 입증한 바 있으며 액티브 싱어 2에서도 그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강력한 라이벌들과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와 장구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차원의 무대 예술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정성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액티브 싱어 2에서 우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박서진은 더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자신만의 강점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액티브 싱어 2에서 그가 보여줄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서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예술적 비전을 세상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가 우승의 영광을 거머쥘 수 있을지, 그 여정의 끝은 어떤 결과를 맞이할지 많은 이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